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야? 아! 아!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 자, 어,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. 어, 오늘 할 게임은 뭐 프롬 더 다크니스인가 뭔가 하는, 어? 그냥 뭐 조금 깜짝 놀라는 뭐 그런 공포 게임인가 봐요. 뭐 인벤토리 있나? 아! 아이 빨 깜짝이야. 이렇게 있어. 이거 불 켜는 거 어딨어? 불 켜는 거! 불, 불 켜야 돼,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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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안 켜져? 불 켜야 돼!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불 왜 안 켜지고! 야, 이거는 게임 진행이 안 돼! 불, 불 켜야 되는데! 아! 아, 여기 있구나! 너, 에? 아, 불도 안 켜진다고? 씨벌. 뭐야. 어, 아, 이거, 이거. 아, 이거구나. 아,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발, 발전기. 발전기를 올리면 이제 불이 켜지는 거지. 어, 그지? 아, 이거구만. 아이, 뭐야. 어. 이거 아이스. 으! 불이 자꾸 깜빡거려! 자식아, 불, 불 켰는데 깜빡거리고 지랄이야. 창고는 원래 들어가는 데가 아니. 이거 또 다 불이 꺼져 있어! 이거 불 켜는 게 없어! 이거 불이 다. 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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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 켜졌어! 왜 켜졌어! 누구야? 왜, 왜 켜져? 뭐 불 켜가 버리네!
Thank you, thank you.
아! 야, 이 새끼야!
잉조씨 슬슬 한번 지를 타이밍 된 거 같아서 미리 놀래켜드립니다.
아니, 무서운 거보다는 이게 어두우니까 게임 진행이 안 되잖아, 이거. 여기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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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누구, 누구야? 에, 에, 없었어! 없었어! 잠깐, 이거! 이제 불, 불 켜는 거 없네? 뭐야, 불 켜져 있는 거였잖아! 어, 여기 뭐 새로운 공간이. 아! 아!
주병님 힘내요 화이팅!
이 양반이, 어, 빠빠라빠빠빠 평소에 안 하면서 갑자기 빠빠라빠빠 하고 이제, 이 양반, 맨날 그, 불이 켜진 겨, 꺼진 겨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아!
섹스.
이 미친 섹스 같은 양반, 이 섹스 중독자 저거. 어, 요거다, 요거다. 아, 요거다, 찾았다. 아! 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야? 아! 아!
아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아, 씨발! 미친 새끼야! 아! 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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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미친 새끼. 뭐야. 아. 지금 집중 중이야, 집중.
길길 방금 그냥 천원만 투척했네요.
좀, 이, 이 새끼 지금 나, 나 노려보, 야, 이 새끼 나 노려보는데? 오, 씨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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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불 꺼져. 어, 심장 소리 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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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 누구야? 뭐야? 이, 이 새끼 여기 사람 있었어! 여기 사람 있었어요! 사람 있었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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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방금 지나갔어, 이 괴물! 이게 어디야? 어디야, 이게? 아, 왜 안 켜져, 불! 불 켜줘요, 불! 어, 이거 어떻게 해, 이거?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떻게 해? 그렇다면? 이거? 이거구나! 아, 그렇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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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오빠, 이 개새끼야! 어, 깜짝이야! 아! 씨! 아! 아, 씨발, 허파 이주다. 아, 이거 허파 맞냐? 아! 아, 갈비뼈. 아, 갈비뼈. 아. Thank you, thank you,
형 저번에 파라노말 홍콩 머시기인가보다 더 무서움.
집중하고 있을 때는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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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키키키읒 오늘도 전기의자 나왔네요 키키키읒.
집중하고 있을 땐! 뭐 무슨 도망쳐! 도망쳐! 와, 안 도망가줘요! 갈 수가 없는데. 아니, 안 가져! 야, 이 씨발, 나왔는데 못 가네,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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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그림자잖아! 어이, 내 그림자야! 내 그림자! 에이씨. 아!
어이 씨발 고개 돌아가는 거 봐 이 새끼. 아, 아이 씨발. 어, 고개 돌아가는 거 봐요. 으로. 아이! 불이 왜 꺼져? 아니 씨발 불 켜라고 해서 불 켰는데 불이 꺼져. 아유 이거 빨간 옷도 빨간색이야 이게. 저 아까 쫓겼는데요. 이거 어떻게 해요? 옷도 빨간색이야 이게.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이게 어떻게 어이 어이 왜 그러세요? 아, 존나 많아 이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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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대, 오, 씨, 없어, 없어. 다 해치웠나? 해치웠나? 어, 문 열렸다. 가자. 어, 이 족같은 데 가시기 싫어요. 어, 사 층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요. 어, 빨리 나가야 돼. 도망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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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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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. 어, 이게 뭐야? 우편? 되, 되, 되지? 다, 다, 됐다, 다. 됐다, 됐다! 아, 왜 또 빨간불이요? 에? 끝, 끝? 아이, 뭐야, 이게? 아이, 그래, 뭐, 좀 나름 재밌게 했다. 엔드. 끝이야, 이거. 진짜, 진짜 이 끝이야, 이게? 엔드니까 끝이겠지? 뭐야, 이거. <laughs> 나 너무, 아니, 너무 허무해가지고. 이제 좀 게임을 즐기려고 하는데, 이게 여기서 이렇게 끝이 난다고요? 하지만 이 정도의 게임으로는 나를 좀 자극하기에는 많이 아쉬운 면이 없지 않나. 자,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은 뭐 여기서 종료하고 다음 방송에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시간을 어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